위해서 애써주시고 늘 함께 해주시고 후원해주시는 분들입니다.
일단 찍고 한번 가볼게요. 자, 스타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또 멋진 의상을 한꺼번에 렌즈에 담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는 의상을 입고 계신 모델분들의 사진을 담으시거나 어, 또 앞에 있는 이런 예쁘고 귀여운 아이 모델들 어, 사진을 또 함께 담아보시면 좋은 기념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자, 촬영합니다. 자, 보시고요.
네, 이상으로 아, 네, 한 번 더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데요. 네, 모델분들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이번 패션쇼를 통해서 얼마나 우리나라의 의상이 아름답고 화려할 수 있는지 직접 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는데요. 어, 저는 패션쇼를 감상하면서 참 고조선 시대 때부터 우리 궁중 의상이 정말 세계 어느 나라 못지않게 화려하고 다채로운 색깔을 어, 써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
맑은 날씨여서 더 멋있는 사진이 담길 것 같습니다.